그거 일단 주세요, 하나. 여기 놓고 있어요.
일단 놓고 해요.
네, 일단 놓고 있을게요.
준비 시작!
쏴 스펙 쏴야지. 형. 연기요. 호령이 형. 나부터.
나처럼 버텨.
안방이에요?
뭐야.
이거 안 돼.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기만 하면 돼.
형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기만 해?
버티면 제 힘 빠져 어차피.
뭐야.
야, 어떻게 드리게?
뭐야?
자, 진 걸로.
아, 아깝다.
자, 주세요.
호령 씨의 스펙은 실패입니다.
호령 씨, 주세요. 스펙 반납해 주세요.
이게 밸런스라는 게 있는데 벨붕이네요.
네, 진짜.
벨붕이네요. 네.
아쉽네요.
자, 다음.
준비 시작!
와, 진짜.
진짜 안 떨어지네.
뭐야.
하나.
아, 눈에
자, 한을 씨는 이렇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을 실패.
실패.
시작!
오늘 여기 함께 해주신 스태프분들과 저희 멤버분들과 저희 팬분들!
나도.
그거 편집일걸? 그거 편집일걸?
자, 활찬 씨.
30초.
준비.
우리도 젠가 조심하고.
절대 못 참아 이거.
지금 저 괜찮은 것 같은데 초반에는? 버티는 거야?
대형이 발바닥 간지럼 아니, 활찬이 대형이
10초 경과.
10초 지났어.
진짜 간지럽힌 거다. 이게 간지러워 가지.
20초 경과.
20초 경과. 할 수 있어. 옆에는 저기 외계인이 아니야.
근데 간지러워 안
별로 안 타는데? 진짜 못 간지럽힌다.
아니 내가 친구 스펙 한 개 싹 해주려고.
아니 근데
감동인가?
시작하겠습니다. 청기 내려, 백기 올려, 둘 다 올려, 둘 다 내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청기 내리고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결 하나 줘.
백기 안아줘요? 백기 안아줘.
백결 하나 줘. 백결 하나 줘.
백결 하나 줘. 예. 아, 예. 안아달라고요?
예. 아, 근데 약간 중간에.
김사카사카 김사카사카 서브로.
수가 없으니까.
기회를 한번 이렇게 어필하면 안 될까?
아, 근데 애교 한 번으로.
도전 안 했잖아요.
아, 그게 그렇게 된다고?
애교하고 있어요 지금 카메라 보고. 오케이, 한 번 더 갑니까?
상큼하지 않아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큐.
와이퍼 열렸다. <laughs> 와이퍼.
SV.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시작!
김사카사카 김사카사카 김사카 사카사.
눈을 저도 네, 그냥 위치만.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이거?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돼.
오케이.
준비 시작!
그대로 나와야 돼요. 보여줘요, 그대로 보여줘요, 그대로. 그대로 들어서.
자.
한강뷰 보이는.
저는 여름이요.
그 이유는요?
일단 제가 추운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또 여름 밤에 나가서 밖에 있는 걸 좀 좋아해서 겨울보다는 여름을 더 좋아합니다.
네.